프로그램을 살펴보면요, 김숙 선생님의 일기 한 구절이 적혀 있습니다. 연습실에 비춰주는 휘황한 불빛도 없고 보아주는 이 아무도 없는 고요한 밤. 달빛과 함께 풀어보는 춤이 그냥 그렇게 좋을 수가 없다고 하였다. 행복감, 그것뿐이라는 것이었다. 춤으로 있는 무아지경 그 자체를 행복이라고 했다. 당대 최고 춤꾼 금파는 나를 그렇게 유혹했다. 천년의 미소2는 추억의 무대입니다. 금파 선생의 춤사위와 예술적 영감을 미약하나마 이 무대에 옮겨보려 노력했는데요. 일부의 주제는 맹종입니다. 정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따른다는 게 맹종이라는 뜻이죠. 맹종이 있기까지는요, 경외와 신념, 믿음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. 금파 선생의 춤은 그렇습니다. 경외와 신념, 믿음이 있는 맹종이었던 것이죠. 그 맹종의 따름으로 마지막 무대를 만들어 봤습니다. 놀이패가 넓은 마당을 놀이판 삼아 판을 짜서 노는 놀음, 이 판놀음에 선생을 추억하는 요소 요소를 넣어 온고지신으로 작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한국의 다양한 타악기가 다채로운 리듬과 유희를 만들어줍니다. 거기에 우리 춤을 우려 넣어봤는데요. 신명을 올려볼 이번 무대, 맹종의 마지막 무대입니다. 판놀음 1 함께 하시죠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